요한 하이징아는 놀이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자발적 행위이다. 일상 또는 실제에서 벗어난 행위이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는다. 규칙이 있고 규칙 안에서만 이루어진다. 놀이는 유희를 추구하는 행위이지만 여기서의 유희는 유아적인 즐거움에만 국한되진 않습니다. 유치함과 진지함을 모두 포용하는 개념입니다. 이 문제는 재미란 무엇인가에서 놀이와 관련된 어원을 짚으며 정리한 바가 있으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게임에 빠질까에서는 효율 예측이 곧 게임성이라고 표현합니다. 효율 예측 또한 둠리부트는 왜 재미있을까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고위험, 고효율과 저위험, 저효율의 선택지에서 자기만의 최대효율을 계산해서 선택하는 행위가 곧 게임성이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상기 두 개념은 마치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같은 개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효율 예측의 핵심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한다에 있습니다. 생각에는 전제가 필요하고 그 전제가 규칙입니다. 시간과 공간, 규칙이 존재하기에 다양한 효율이 상정됩니다. 얼음땡을 한다고 할 때 내가 술래보다 느린지 빠른지, 내가 구석에 몰렸는지 아닌지, 다른 사람들이 다들 얼음을 외쳤는지 아닌지에 따라 내가 얼음을 외칠지 외치지 않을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저는 상기 요소를 충족하는 컨텐츠를 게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기 설명은 비디오 게임에 대해 설명한 다른 유명 개발자들의 주장과도 궤를 같이 합니다. 라프코스트의 게임은 학습이다는 일상, 실제를 벗어나는 행위의 규칙을 습득하는 과정에서 자연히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플레이어는 놀이의 규칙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효율을 예측할 것이니까요. 게임 디자인 이론서 Rules of Play에서는 게임이란 플레이어가 룰로 정해진 인공적인 대립에 참가하는 시스템이고 그 시스템으로부터 정량화할 수 있는 결과가 생기는 것으로 정의합니다. 이 정의는 하이징아의 정의에서 거의 벗어남이 없습니다. 다만 대립이라는 개념에 한정함에 따라 심시티나 롤러코스터 타이쿤 같은 비경쟁형 게임에는 적용하기 애매한 정의입니다. 그래서 더욱 효율 예측이라는 설명이 그럴듯한 것이죠. 시드마이어의 게임은 흥미로운 선택의 연속이라는 개념 또한 효율 예측에서의 자발적 선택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 개념에는 지금까지 언급되지 않았던 새로운 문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연속이라는 표현입니다. 게임은 단 한 번의 선택이 지속적인 재미를 주는 요소가 아닙니다. 한 번의 선택은 단편적인 재미를 주는 짧은 영향에 국한됩니다. 그래서 한 번의 게임 동안 유저에게 많은 선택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시드마이어가 개발한 문명 시리즈는 이 개념을 잘 이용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한 번 선택하면 그 선택의 결과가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그 사이에는 지루한 기다림만이 존재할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의 선택과 결과 사이에 또 다른 선택을 집어넣습니다. 생산을 선택하고 정책을 선택하고 기술 개발을 선택하고 종교를 선택하면 그 사이에 생산 결과물이 나오고 생산 결과물이 임무를 하달하면 다른 무언가의 결과물이 나옵니다. 이들은 연쇄적으로 다음 선택과 결과를 보여주며 게임 중간에 끊을 타이밍을 주지 않습니다. 이 선택들이 단순히 나열되기만 한다면 위와 같은 효과를 주진 못할 겁니다. 각각의 선택들은 다음 세대로 넘어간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시대로 넘어감은 다른 문명보다 앞서간다는 목표를 위해 상정된 목표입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인 승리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최소 단위의 목표가 그보다 큰 단위의 목표를 수행하기 위한 조건이 되고 큰 단위의 목표는 더 큰 단위의 목표를 수행하기 위한 조건이 됩니다. 게임은 장기적인 게임 재미를 전달하기 위해 상기 요소를 전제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제가 추구하는 게임입니다. 그렇다면 어드벤처 게임은 게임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상기 기준에 따라 어드벤처 게임은 게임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드벤처 게임은 선택이 연속되긴 하지만 이 선택들은 시나리오에 의해 연속되며 효율 예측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선택의 목표가 미치는 영향도 없으며 목표가 더 큰 목표의 전제가 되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시나리오 진행의 유저의 의사를 반영하기 위해 구간 구간 선택지가 존재할 따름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 게임들을 게임이 아닌 영상 매체의 한 부류로 보고 있으며 이들의 가치는 게임성이 아닌 시나리오의 품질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드벤처 게임이라는 장르명보다는 인터랙티브 무비라는 장르명을 더 선호합니다. 여기서 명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좋은 게임과 좋은 작품을 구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투 더 문은 좋은 작품입니다. 워킹데드도 좋은 작품입니다. 게임이냐 아니냐는 단순 매체의 분류에 불과할 뿐 좋은 작품이냐 아니냐에 관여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그리고 문화 매체의 최종적인 목적은 좋은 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다만 좋은 게임을 개발하고자 한다면 우선 게임을 정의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게임이니 인터랙티브 무비니 하는 구분은 이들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편의로 만들어진 구분일 뿐입니다. 따라서 인터랙티브 무비가 게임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것이 인터랙티브 무비를 폄훼하는 평가가 되진 않습니다. 이종격투기가 구기 종목이 아니라고 해서 스포츠로서의 가치를 상실하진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게임성 논평을 위해 이를 구분할 것이나 결코 인터랙티브 무비의 가치를 폄훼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들 또한 작품으로서 계속 다룰 것이고 그들의 가치를 그 가치에 합당하게 평가할 것입니다.